전체적인 밑그림이 과연 이번 강서구청장 선거 패배에 대응하는 당의 올바른 자세가 맞는 것인가에 대한 지적이 있다고 봅니다. 사실상 본인이 사퇴의 뜻을 표했는데도 불구하고 박대출 정책위 의장을 사무총장으로 돌려막기 하고자 했다. 근데 이분이 역시 티케이다. 또는 내지는 영남권이다. 이런 구체적이고 지역적인 것에 과연 국민들이 얼마나 인지하고 관심이 있을까요? 이 지금 상황을 얼마나 총체적으로 위기의 상황인지를 과연 실감하고 있는 것인가, 지금 이것을 국민들은 지켜보고 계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지도부에 계시는 우리 장예찬 청년 최고위원께서 지금 옆에서 계시면서 여러 가지 좀 당의 입장을 대변하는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만, 예, 상당히 가시방석일 것으로 저는 생각이 됩니다.
예. 오늘 목소리가 좀 작으셨어요, 지금까지는. 예. 예.
아, 국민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김기현 대표가 본인의 정치 생명을 걸겠다, 다음 총선에. 본인 정치 생명 거는 것에 별로 관심이 없거든요.
음.
지금 국민의힘이 어느 정도의 위기 상황인가, 도로 삼 년 전으로 돌아갔다는 분석이 있지 않습니까?
예.
강서구청장 선거에 나타난 민심이라고 하는 것을 제대로 직시하고 이에 대응하는 제대로 된 처방을 내리지 않는다면 과연 임명직 이 위원들 이거 바꾼 거 가지고 효과가 있을지 저는 참 그게 의문이 아닐 수 없습니다.